아빠, 오빠, 삼촌 멈춰요. 10초만. 이 책 놓치면 전기 몰라서 돈 새요. 제목, AI 데이터센터 전력주 지도. 한 줄 요약, 변압기, 케이블, HVDC, 초전도. 어디서 돈 터지는지 지도 그려준 책. AI가 왜 전기까지 먹어치우냐? 그 질문부터 끝까지 다 답해요. 포인트만, 수요는 데이터센터, 병목은 송변배 수전, 해결책은 변압기 증설, 지중 케이블, HVDC, 도심 초전도. 기업은 가치사슬로 묶어서 본다. 아빠, 수주 공시 나왔대만 믿고 들어갔다가 물렸죠? 이 책은 언제 매출 현금으로 바뀌는지 milestone로 찍어줘요. 설계 동결시험, FAT, SAT, 포설 가압 인수. 오빠, 구리 환율 흔들리면 마진 박살난다. pass-through 조항, 해지 유무로 거른다. 장부에 뭐가 박혀 있어야 안전한지 체크리스트까지. 삼촌 뉴스 말고 신호 보라고요. 집행률, 인허가 승인, 시험 합격, 가압 보고. 이 네 줄이 진짜 촉이야. 어디가 이겨? 납기, 신뢰, 인증, 시험 슬롯, reference. 이 네 가지가 multiple 프리미엄 만든다. 회사 홍보 말고 데이터로 증명. 언제 들어가? 최소 두 축 확정 신호 뜨고 분할. 언제 나와? 상향 트리거 소진 플러스 가정 상단 선반영 때 단계적 회수. 감으로 안 해. 규율로 해. 변압기 전기강판 동선 급등? Cost pass-through 있는지 봐. 시험 재도전율은 더 봐. 한번 미끄러지면 평판 비용 오래 간다. 케이블 구리 가격 랠리 때는 정산 주기가 생명. 접속부 불량률, 장거리 시험 슬롯 확보가 납기 프리미엄. HVDC vs LCC topology, PQ 시험 포설창 가시성 없는 얘기는 전부 소음. Milestone 지갑에 적어. 초전도 도심 병목 뚫는 카드. 그런데 냉각 quench 안전 인허가 데이터를 공개 못하면 아직은 연구, 공개하면 기회. 결론, 수주잔고 현금 아님, 전환 속도가 실력. 이 책은 그 속도를 보는 법을 가르친다. 읽고 나면 단타병이 좀 가라앉는다. 이유 알고 기다릴 수 있으니까. 전자책 바로 보고 싶죠? 프로필 링크 눌러요. 지금. 아빠, 오빠, 삼촌 이번 사이클 운이 아니라 체크리스트로 버팁시다. 프로필, 지금.